신호등색 그냥 정해진 색 아닙니다. 왜 하필 빨강, 노랑, 초록일까요? 빨강은 파장이 가장 길어요. 공기 중에서도 산란이 적고 그래서 가장 멀리서도 잘 보입니다. 게다가 피, 불, 경고와 연결되어서 사람에게 본능적으로 위기감을 주죠. 그래서 정지엔 딱입니다. 노랑은 가장 밝고 자극적인 색 중 하나입니다. 눈에 확 띄지만 공격적이진 않죠. 심리적으로 주의를 환기시키고 멈출 준비를 유도해요. 도로 공사나 경고 표지에도 자주 쓰이죠. 그래서 노랑은 주의에 딱입니다. 초록은 사람 눈에 가장 편안한 색이에요. 망막이 가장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색이라 장시간 봐도 피로가 적어요. 그래서 운전자에게 출발해도 된다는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신호등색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과학, 심리학, 그리고 실용성이 모두 반영된 색의 과학입니다. 이런 일상 속 궁금증 앞으로도 알고 싶다면 구독하고 SangsikZip에 저장하세요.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